4화 주제 첫 북벌의 좌절, 가정 전투의 비극. 제갈량이 유비의 꿈을 이어 한나라 부흥을 위해 첫 번째 북벌 대장정을 시작하고 비장한 각오를 담은 출사표를 올린 이야기까지 했잖아. 제갈량은 기산이라는 곳으로 출격하며 북벌의 시작을 알렸어. 그의 첫 번째 북벌은 비교적 성공적으로 시작되는 듯 보였어. 제갈량의 뛰어난 지략과 촉한 병사들의 용맹함으로 위나라의 여러 성들을 함락시키고 승세를 잡았지. 위나라 장수들은 제갈량의 공격에 당황했고 위나라의 중요한 장수였던 조진이 제갈량의 군대를 막기 위해 나섰어. 당시 위나라에서는 제갈량의 등장과 북벌이라는 거대한 위협에 맞서기 위해 당대 최고의 명장 사마의를 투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었지. 사마의는 조조 시절부터 비범한 재능을 인정받았지만 조조는 사마의의 야심을 경계하여 그를 크게 중용하지 않았다고 앞서 이야기했었지. 하지만 제갈량의 등장과 북벌은 사마의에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절호의 기회를 제공했어. 위나라 황제 조예는 제갈량의 북벌을 막아낼 인물로 사마의를 선택했고 사마의는 제갈량이라는 당대 최고의 적수와 첫 대결을 펼치게 되었지. 두 천재의 운명적인 만남이었어. 제갈량은 승세를 이어가며 계속 진격하려 했어. 그때 제갈량은 마속이라는 젊은 장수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겨. 마속은 제갈량이 아끼던 참모였고 뛰어난 말재주와 논리로 제갈량의 신임을 얻고 있었지. 유비는 죽기 전 제갈량에게 마속은 말만 번지르르하니 중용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지만 제갈량은 유비의 경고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 제갈량은 마속에게 가정이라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새를 지키는 임무를 맡겨. 가정은 제갈량 군대의 보급로를 지키는 핵심적인 요충지였거든. 만약 가정을 빼앗기면 제갈량의 군대는 보급이 끊겨 독 안에 든 쥐 신세가 될 수 있었지. 제갈량은 마속에게 산 아래에 진을 치고 길목을 막으라고 지시했지만 마속은 제갈량의 명령을 무시하고 산 위에 진을 쳤어. 병법에 이르기를 높은 곳에 오르면 기세가 강해진다고 했습니다. 제가 산 위에서 위나라 군대를 내려다보며 격파하겠습니다. 마속은 자신의 병법 지식과 자만심을 믿고 제갈량의 거듭된 경고와 부하들의 만류까지 모두 무시했지. 결국 경험 많은 위나라의 장수 장합, 조조의 명장이자 관도대전의 영웅이 이끄는 위나라 군대가 가정으로 진격해왔고 장합은 산 위에 진을 친 마속 군대를 포위하고 보급로를 차단했어. 산 위에서 물을 구할 수 없었던 마속 군대는 순식간에 갈증과 굶주림에 시달렸고 위나라 군대가 산 아래에 불을 지르자 촉한 병사들은 혼란에 빠져 무너졌지. 마속은 대패했고 가정은 위나라에게 빼앗기고 말아. 이 가정 전투의 대패는 제갈량의 첫 북벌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어. 보급로가 끊기자 제갈량의 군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제갈량은 눈물을 머금고 첫 번째 북벌을 중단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지. 어렵게 시작한 첫 북벌이 마속의 어리석음 때문에 허무하게 실패로 돌아간 거야. 제갈량은 철수 후 가정 전투 패배에 대한 책임을 물어 마속을 군령에 따라 처형했어. 자신이 유비의 경고를 무시하고 마속을 중용한 대가였지.
읍참마속, 눈물을 흘리며 마속의 목을 베었다는 이 고사성어는 제갈량의 고뇌와 아픔을 보여주는 동시에 사사로운 정보다는 공정함을 우선시했던 제갈량의 성품을 나타내. 제갈량은 또한 자신의 책임이라며 스스로 관직을 낮추기도 했어. 첫 북벌의 실패는 제갈량에게 큰 교훈을 안겨주었지. 그의 뛰어난 지략에도 불구하고 한 번의 실수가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그리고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느꼈을 거야. 5화 주제 계속되는 북벌. 와룡의 고군분투. 제갈량의 첫 번째 북벌이 마속의 가정전투 대패로 실패하고 제갈량의 라이벌 사마의가 위나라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까지 했잖아. 제갈량은 첫 북벌의 쓰라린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 특히 보급의 중요성과 인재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꼈지. 하지만 한나라 부흥이라는 그의 꿈은 변함이 없었어. 유비와의 약속, 그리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바로잡겠다는 그의 신념은 첫 실패로 꺾이지 않았지. 제갈량은 촉한으로 돌아와 재빨리 전열을 재정비하고 다시 북벌을 준비하기 시작해. 그는 촉한의 국력을 총동원하여 다시 한번 북벌 대장정에 나섰지. 이것이 바로 제갈량의 두 번째 북벌이야. 이번에는 진창이라는 위나라의 중요한 성을 목표로 삼았어. 진창성은 위나라 서쪽 국경의 요충지로 이곳을 차지하면 위나라로 진격하기 유리했지. 제갈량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진창성으로 향했지만 위나라에서는 제갈량의 다음 공격에 대비하고 있었어. 위나라의 장수 학소는 진창성을 굳게 지키며 제갈량의 공격을 막아냈지. 제갈량은 학소의 끈질긴 방어에 예상보다 오랜 시간을 지체해야 했고 결국 군량 부족 문제에 부딪혀 또다시 철수할 수밖에 없었어. 두 번째 북벌 역시 큰 성과 없이 끝나고 말았지. 두 번의 북벌 실패에도 불구하고 제갈량은 포기하지 않았어. 그는 촉한으로 돌아와 국력을 회복하고 병사들을 재정비한 후 세 번째 북벌을 감행해. 이번에는 위나라의 무도, 은평 지역을 목표로 삼았어. 이 지역은 비교적 위나라의 방비가 허술했고 이곳을 차지하면 촉한의 영토를 확장하고 위나라를 견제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 세 번째 북벌에서는 비교적 큰 저항 없이 무도와 은평 지역을 차지하는 데 성공해. 이는 제갈량의 북벌 중 몇 안 되는 실질적인 영토 확장 성과였지. 하지만 이 성과만으로는 한나라 부흥이라는 대업을 달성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어. 세 번째 북벌 이후에도 제갈량은 북벌의 의지를 꺾지 않았어. 그는 촉한의 국력을 오롯이 북벌에 집중시켰고 병사들은 계속되는 원정으로 지쳐갔지. 촉한 내부에서는 북벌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나왔어. 재상 비해 같은 인물들은 촉한의 국력이 위나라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다며 무리한 북벌보다는 내실을 다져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지. 하지만 제갈량은 위나라가 힘을 더 키우기 전에 계속해서 압박해야 한다고 믿었고 유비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북벌을 멈출 수 없었어. 제갈량의 계속되는 북벌은 위나라에게도 큰 부담이었어. 비록 제갈량이 천하를 뒤집을 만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의 끊임없는 공격은 위나라의 서쪽 국경을 긴장시키고 병력과 자원을 소모하게 만들었지.
위나라에서는 제갈량의 공격을 막기 위해 사마의 같은 유능한 장수들을 계속 배치해야 해서 이 시기 제갈량은 기발한 발명품을 만들기도 해. 촉한의 험준한 지형과 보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구유마라는 수레를 발명했다는 이야기가 연의에 나와. 나무소와 나무말 모양의 이 수레는 사람의 힘을 적게 들이고도 무거운 군량을 운반할 수 있었다는데, 실제로는 어떤 형태였는지 얼마나 효율적이었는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지만 제갈량의 과학기술적인 능력과 북벌을 위한 그의 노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 제갈량의 계속되는 북벌은 그의 끈질김과 집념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촉한이라는 작은 나라가 거대한 위나라를 상대로 대업을 이루기에는 얼마나 힘겨웠는지도 보여줘. 보급 문제, 병력 열세, 그리고 내부의 반대까지. 제갈량은 수많은 난관 속에서 홀로 유비의 꿈을 짊어지고 고군분투했던 거야. 6화 주제 제갈량과 사마의. 피할 수 없는 라이벌 대결. 제갈량이 끈질기게 북벌을 계속하고 위나라에서는 사마의가 그의 공격을 막아섰다는 이야기까지 했잖아. 제갈량의 세 번째 북벌 이후에도 북벌은 계속되었고 제갈량의 주요 상대는 변함없이 위나라의 사마의였어. 이제부터는 제갈량과 사마의 이 삼국시대 최고의 두뇌들이 벌인 치열한 지략 대결과 심리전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파헤쳐보자고. 제갈량은 사마의와 여러 차례 맞붙었는데 두 사람의 전략 스타일은 완전히 달랐어. 제갈량은 늘 공격적이고 기발한 계책을 구사하며 상대방을 유인하고 함정에 빠뜨리려 했지. 예를 들어 허세로 아군의 병력이 많아 보이게 하거나 위장 퇴각으로 위나라 군대를 끌어들이는 등의 방법을 사용했어. 반면 사마의는 제갈량의 모든 계책을 꿰뚫어보는 듯 철저한 수비와 인내심으로 제갈량의 공격을 막아냈어. 제갈량이 아무리 뛰어난 계책을 써도 나는 성문을 걸어 잠그고 기다리면 된다. 촉한 군대는 보급에 약하니 오래 버티지 못할 것이다. 사마의의 전략은 매우 단순하지만 효과적이었지. 두 사람의 가장 유명한 지략 대결 중 하나는 빈 성계야. 연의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제갈량이 촉한 군대의 대부분을 이끌고 북벌에 나선 사이 사마의의 대군이 제갈량이 지키던 성 근처까지 쳐들어왔어. 성 안에는 소수의 병사들만 남아있었고 모두 두려움에 떨었지. 그때 제갈량은 태연하게 성문을 활짝 열고 자신은 성루에 올라가 거문고를 타기 시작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마의는 제갈량의 이런 행동을 보고 분명 성 안에 엄청난 매복이나 함정이 있을 것이다. 제갈량은 절대 이렇게 무모하게 행동할 리 없다. 라고 의심하며 군대를 철수했다는 이야기야. 물론 실제 역사 기록에는 빈 성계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 연의 작가가 제갈량의 신비로운 지략을 강조하기 위해 만들어낸 허구일 가능성이 높아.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제갈량의 뛰어난 심리전 능력과 사마의의 신중함, 그리고 두 사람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에서 유명해. 실제 기록에 나타난 두 사람의 대결은 주로 진영을 굳게 지키는 사마의와 그런 사마의를 어떻게든 끌어내어 싸우려는 제갈량의 공방전이었어. 제갈량은 사마의를 도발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썼지. 심지어 사마의에게 여자의 옷을 보내 당신은 사내 대장부가 아니라 여자처럼 성 안에 숨어만 있는 겁쟁이 라고 조롱하기도 했어.
보통 장수라면 이런 모욕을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와 싸웠겠지만 사마의는 제갈량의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어. 그는 웃으면서 여자의 옷을 받고 오히려 병사들에게 보여주며 제갈량이 나를 이렇게 조롱하는 것은 싸움을 걸려는 속셈이다. 우리는 그의 계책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며 더욱 성문을 굳게 지켰대. 사마의의 인내심은 정말 대단했지. 그는 제갈량을 잘 알고 있었고 제갈량의 가장 큰 약점이 바로 시간이라는 것을 알았어. 촉한은 국력이 약했기 때문에 장기전을 버틸 여력이 없었거든. 사마의는 제갈량이 조급해져 스스로 무너지기를 기다렸던 거야. 두 사람은 서로의 전술을 예측하고 상대방의 허점을 노리며 치열한 수싸움을 벌였어. 제갈량은 사마의의 인내심을 꺾기 위해 계속 공격하고 도발했지만 사마의는 제갈량의 조급함을 이용하려 했지. 기록 속 두 사람의 대결은 마치 한치의 양보도 없는 바둑 대결 같았어. 각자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드는 치열한 지략전이었지. 제갈량은 사마의를 꺾지 못하면 북벌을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 그의 마지막 북벌은 이제 그의 라이벌 사마의와 정면으로 마주하게 될 거야. 어룡과 사마의, 두 천재의 길고 길었던 지략 대결은 이제 마지막을 향해 치닫고 있었지.